아, 왜 여기로 오냐고! 이제는 저희들끼리 놀러 갑니다. 남자들끼리. 볶음밥 마트에 왔습니다. 고기랑 여러 가지를 사려고 합니다. 먹으면 똑같아 그냥.
인정이야. 이거 놓으면 모른다니까? 그래.
아, 싼 거 사, 싼 거. 왜 단분이야? 비빔면으로 갑시다 그럼. 오케이, 일단은 이거 세 개. 연양에 담아도 돼.
우위에 같이 먹는 게 진짜 맛있다니까. 비비가 밤양갱 부르기 전부터 내가 노래 불렀다고.
과자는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? 응. 달디단 밤양갱 하고 다녔어?
그렇지.
아니 윤수가 술 고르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.
윤수 술 잘 마셔.
저는 마신 적이 없는데. 나도 나도 술 싫어해.
마신 적이 없는데 이런.
저 술 안 먹어요.
석훈이가 소세지 귀신이어가지고.
못 참긴 해. 아, 아침에도 먹잖아. 아침에도 먹는다고? 아니, 나 아침에 해줬어.
그러니까 제일 유사한 사람에게 그 보너스 점수 들어갑니다.
빡센데.
두 개 한꺼번에 한 거야.
고기도 지금 캐나다랑 국내산 섞여 있어가지고.
계산이 쉽지가 않은데.
와이씨, 빡세다 이거는.
애니 뭘 샀는지를 몰라 우리가.
너무 어렵다.
이십만 원? 오케이, 진유한 이십, 최재민 삼십일만 원?
삼십일만 원.
감 다 뒤졌네 그냥.
진짜.
뭐 종이컵이 오만 원이야?
이십오만 원.
이십오만 원?
이십오만 원.
난 십오.
십오?
십오?
어? 이게 십오?
아 근데 진웅이가 지난번에도 맞췄었어.
맞아, 근데 진욱이가 저번에
어. 윤수 십팔?
십팔만 원. 야, 각자 기억해.
아, 이십삼만 원.
이제 이십삼만 원?
이십삼? 가자. 오케이.
저는 한 십칠 봅니다. 가보겠습니다.
근데요, 포인트 하면 할인될 수가 있는데, 일단 포인트 한번 해봐요.
네, 포인트 있어요.
네. 어, 포, 포인트로 갈리는 거야 이제.
포인트.
자, 최종 가격 이십팔만 삼천 원.
나 이십오. 아, 재민이가 제일 가까워?
어, 얘가 얘, 얘 다음에 나야.
나, 나 이십. 그래, 고기가 십만 원이야. 거의.
아, 그래?
십만 원 더 될걸?
이제 가는 중입니다. 여기서 가는데 한 1시간?
한 시간? 응.
또 저희가 원래는 열세 명으로 가기로 했다가 민영이가 처음에 빠지고 맞네.
원호 빠지고, 은덕이가 밥 먹으러 간다고 빠지고, 영민이 형 빠지고.
그 다음에 아 맞네.
열네 명에서 네 명 빠진 거네.
열네 명이었나?
응.
그지? 열네 명이지.
아 맞네 맞네.
내
민혁이한테도 맞춰.
맞지?
어, 어, 오토바이한테도 맞춰.
그니까
오토바이한테 오토바이는 걔가 박았잖아.
사고가 두 번 나면 누구 잘못일까?
거의 다 왔습니다.
어, 여기, 어, 여기 들어가는 데 없나?
여기서 여기서 들어가려고.
아, 숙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이 이렇고,
아, 선생님들 쓰라고 하는 거야.
아 바로 여기 방 있고 이불 쭈르륵 있습니다. 오, 화장실이 가운데가 뚫려있네. 자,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아래 있습니다. 밥을 먹으러 갑니다.
가자 진우가.
원래는 바비큐를 하려 했는데 사장님이 퇴근을 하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근처에 있는 육회 비빔밥집에 갑니다. 요한이가 유착관계가 있는 육회 비빔밥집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있습니다.
따라오시면 됩니다.
석훈이 곰탕, 기원이 습, 나머지 다 보통.
아, 우리 치킨 안 시켜 먹어?
치킨? 있긴 해. 비비큐 있어 여기 앞에.
아니, 바베큐를 점심에 할까?
아니, 저녁 말고 야식. 어법이 다르다. 어법이 달라.
오늘 오늘 그거 말하는 거였구나.
이렇게 나옵니다.
오,
야무진데?
간 안 했어. 아니 비비큐 앱으로 못 시켜 여기.
그러니까.
그래서 치즈볼 못 먹어 우리.
기현이 세상이 무너진다.
여러분들 저는 이제 기원이랑 잠깐 그 마트에 다녀옵니다. 왜 가냐면은 칫솔을 제가 안 가져와가지고 칫솔을 가지러 갑니다.
저기 저기 슈퍼마켓 닫았나?
가보는 거지 뭐.
닫았다.
닫았다고?
저기 한 칸 안에 닫거든.
뭐 여러분들 다들 그 방정하기 아시죠?
예.
네. 저희 지금 열 명이고 방이 세 개죠? 침대가 있는 방은 두 개가 있습니다. 우선은 침대 없는 여기 방 치킨, 침대 있는 방 중에서 오른쪽 방 피자, 여기 방 탕수육으로 하겠습니다.
난 피자가 좋긴 해.
저기 저기 거실은 뭐야?
거실?
거실.
화장실. 화장실.
화장실.
어, 화장실. 어때?
십오 초 이내 못하면 저 밖에서 자기.
아 그래, 들키면 사람이 들어가기 전에 들키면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 어.
가위바위보.
오!
묵 빠지고 빠부 빠 빠 먼저.
안 내면 이거 여보. 오케이. 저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피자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른쪽에 있는 피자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숨어 있어야 되는데요. 화장실에 숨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 갈지 한 번씩 말해볼까요?
탕수육이요.
탕수육. 형 탕수육. 탕수육.
나 들어갈게. 형 왔다. 형 왔다.
여기야? 아 진짜. 빨리 숨어 숨어. 옷장 숨어 옷장.
그 베드 있는 피자나 탕수육 중에 가장 아, 탕수육이요?
피자? 난 피자가 좋긴 해.
저는 치킨.
나 모르겠어. 그냥 가서 꼴리는 대로 갈래.
다음
다음 사람 출발.
지금 세 명 갔나?
응, 세 명.
다음 날.
몇 명 겹칠까? 삼, 삼, 사가 될까? 안 될 수도 있어.
절대 안 돼, 절대. 아니, 형, 그때가 운이 좋았어.
뭐 가요?
슬슬 가, 가도 될.
옆방에 들어왔습니다.
그냥 이불은 맞춰줘?
이불은 줘야지.
다음 사람.
다음 누구야?
나, 나.
응재?
가? 들어가야 돼.
난
잘 가시고.
아, 네.
아, 내가 봤을 때 많은 방은 다섯 명까지 갈 수 있다고 봐.
아, 근데 침대가 개푹신해.
아, 그래? 나 안 녹았어.
누구한테? 근데 나 차라리 치킨 할 것 같아. 나 치킨 갈게.
왜? 아, 나도 치킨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, 이러면 우리 방에 세 명이잖아.
우리
차라리 우리 세 명이 낫지.
우리 애들이 치킨 골랐을 수도 있어.
다 가, 가, 가.
치킨 안 갈 거예요.
아, 왜 오냐? 응.
여기야, 저기야.
여기야.
재밌겠다.
너 어디 가고 싶어요?
나? 아니, 나는 솔직히 침대 상관없거든?
어.
다 아래 깔려 있으니까.
그래서 치킨을 갈지 생각한 건데.
그러면 그랬는데 당장 이렇게 세 명만 해도 치킨이면은 좀 슬슬 들어가면 된다? 오케이.
가시죠.
과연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? 아, 전 어디 가죠? 다 상관없을 것 같은데. 아, 가볼까요? 아, 들어왔습니다. 조용조용하네요. 여기 몇 명 있어? 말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하고. 한 두 명 있습니다, 여기. 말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하고. 한 두 명 있습니다, 여기. 여기 몇 명이야? 말이 안 들리는데? 여기 몇 명이야? 말이 안 들리는데? 치킨? 치킨도 한번 가져가야죠. Hello! 불 꺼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? 정했습니다! 저희 방은? 저희 방은? 씨발! 뭐야? 아, 왜 여기로 오냐고!
와, 에바야. 나 혼자야. 와.
아니 갔는데 아무도 없어.
처음에 들어갔는데 석이 형 바로 들어오고 용재 바로 들어오고.
야, 침대방에.
어, 침대방에. 이 방 들어가게 해서 어, 숫자 적은 애들이 침대에서 자기?
어,
방 두 개 중에 한쪽은 몰릴 거 아니야.
아, 콜.
몰린 쪽이 바닥에서 자기. 콜. 저희가 지금 다섯 명이 한 방에 걸렸는데 두 명이 잘 수 있는 침대가 있어요. 두 방을 정해놓고 또 방 나누기를 해서 다수가 있는 방이 무조건 바닥에서 자는 걸로. 만약 여기에 다섯 명이 들어갔다. 그럼 다섯 명 다 바닥에서 자는 거고.
오케이, 가겠습니다.
가자.
한걸씨 잘 생각하셔야 돼요.
어. 서기현 씨 어디 가실 건가요?
저는 오른쪽이요, 오른쪽.
오른쪽. 최재훈 씨 어디 가실 건가요?
저 아까 저 왼쪽 갈게요.
왼쪽이요?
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가겠습니다.
넌 어디 갈 거야?
오른쪽 가겠습니다. 지금 안에 호구조사를 하고 왔는데 오른쪽이 압도적으로 많아요.
네. 오른쪽?
뽑을 것인가?
아니, 나는 안정적인 게 좋아.
도박을 택합니다.
어디에 가고 싶으세요?
저요? 오른쪽 간다고 아까 말했어요.
아, 오른쪽? 나오세요. 재민 씨 어디 가고 싶으신가요?
저는 왼쪽이요.
왼쪽이요?
네.
어느 쪽을 원하세요?
아, 나는 오른손잡이라 오른손으로 가고 싶긴 한데.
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선택일 수 있어요. 자, 이제 골라주세요.
소감이 어떠세요?
별거 없네요.
야, 방정이 내일도 또 해. 나 이거 안 돼.
아, 진짜 어이없네 이거.
와, 이거 이거 진짜 레전드네 그냥.
아, 일구 뭐하냐 진짜.
와, 진짜 와.
처음에 상거래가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기다리고 있는데 줄 그대로 재민이까지 재민이 저까지 오른쪽으로만 가는 거야 계속.
방정이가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방에 그러면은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거실에서 자는 친구 두 명 있죠? 치킨에서 자는 사람은 누구죠?
저 혼자입니다. 부럽다.
탕수육방에서 자는 사람은 누구죠? 피자 방에는 다섯 명이 자는데 침대에서 자는 사람 있죠? 누구죠?
저요.
아, 그러면은 방정이가 끝났으니까 팀을 정해볼까요? 나이 많은 두 명이서 짜볼까요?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일단 기원이. 기원이가 다재다능해.
맞지, 만능이야.
상거리. 아, 아, 나, 나, 한 명씩 고르는 거야?
예?
게임을 어떻게 진행하게?
재민. 재민이? 가위가위보.
야, 요한이.
Yes.
우리? 왕제?
젊은 피 가져가자. 웅재. 가위가위보. 그나마 민수가 조금 노래나 이런 거 많이 알아. 민수 가자.
우리 시르기.
가위가위보.
아, 아쉽다. 아쉽. 팀이 짜졌죠? 팀별로 한번 앉아볼까요?
저희 네 명입니다.
네 명 팀 팀 이름 한번.
아, 네. 저희는 공익 두 명과 전역자 두 명이 있기 때문에 투투가 되겠습니다.
그러면 여기 말해주세요.
터 나오는 미필이 하나 있어가지고 토토로.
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겠노?
자, 그러면은 첫 번째 게임은 클래식하게 갑시다. 뚜껑.
아.
가자, 기원, 가자. 한번 이거. 가자. 가자.